오, 진짜 멋있게 나온다 이거.
갑니다.
와, 쟁쟁.
뭐야? 아, 빨리 먼저 칠걸.
어, 이거 맞아 이거?
뭐야 이거?
어, good shot. 자네 연습 좀 했나?
원래 안 간 거 같은데?
와!
감사합니다.
뭐야? 진우 형 왜 터미널을 비켜냐? 터미널.
너무 약하다.
아, 진짜?
요즘 몇 스피드 몇이야?
와,
나이스 드로우.
아이고야.
오, 나왔어.
어, 나왔다, 나왔다. 야, 롱 홀이라 3on 가능.
아, 200원 보내야 돼. 아, 진짜? 아, 나.
그러니까 아이언을 쳤어야지.
그러니까 아, 깝치다가. 나 표정 왜 이러냐?
어? 괜찮은데? 아, 니어 실패.
올라간 거 아닙니까?
짧아. 와, 이것도 짧아? 아, 미쳤다. <laughs> 야, 근데 너 왜 말도 없이 내 거 쓰냐?
어, 죄송합니다.
벌금. 벌금. 어쩐지 아까 하나가 없더라고.
하나, 둘, 셋, 넷.
하나, 둘, 셋, 넷, 다!
그렇지, 니를 무너뜨려야지.
와, good shot.
좀 세게 쳤는데?
솔직히? 아니.
톡, 톡, 톡 쳤어요, 톡.
분명히 친것 같은데, 방금.
야, 톡 놓고 해.
컸다, 야.
제발, 제발.
나 뽑았다, 야.
나 넣었어.
나 뽑았다, 야.
근데 힘이 들어가네 또.
안 돼. 공을 끝까지 보고. 아, 나 왜 이렇게 안 잡히지? 아, 빨보냐.
똑바로 봤어야 된다. 가보자, 하나.
아, 제발.
형님.
오, 뭐야?
와!
와. 야, 니 아팠으면 좋게. 버디는 안 돼. 아니, 뭐야. 알았다.
어떻게 쳤지 방금? 이렇게 치고 싶다. 베이비 페이드.
사사로운 걸 신경 쓰지 마.
너무 잘 쳤는데요? 야, Good shot.
오! 넘기는 거 알았어?
네? 형이 말해서 깨달음 얻었어요.
아이. 인성 나왔어요, 인성.
아,
아,
감사합니다.
내가 허리를 했어야 되네.
어디서 좀 많이.
오, 진짜 멋있게 나온다. 와, 자체. 일단 잘 들어갔어. 일단 좋아.
제발.
오, 끊었어.
아, 씨.
오케이. 짧다, 짧아.
짧고 생각보다 똑바로 했어요.
뭐야, 친구들 왔었을 때 나 그때 78개인가 치고 왔잖아요.
아, good shot.
야, 이현아, 너 오늘 드라이버가 뭐 왜 이렇게.
그래요? 근데 약간 우측 아닌가? 안 돼! 오, 살았어.
다 갔어, 야. 그린 근처야.
일단 잘 들어갔고. 아, 나이스! 오, 씨! 우와! 오케이. 이걸 눌러 그래.
아, 이현이 버디네.
우와! 아, 씨. 부럽다.
야, 너 버디 버디잖아.
야, 네가 더 부러워.
그러면 이현아 파만 해, 부러우니까. 그래. 파 오케이. 세개 차이 났어.
나이스 버디. 나이스 버디. 감사합니다.